어느 날 한 젊은이가 세 명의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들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어요. 한 명은 부, 돈. 두 번째는 성공. 세 번째는 사랑. 이게 자신들을 소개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만을 집으로 초대해야 되는데 이 젊은이가 집에 가서 아내랑 좀 의논을 해서 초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누구를 초대할 거예요 하니까 우리 집에는 돈도 없고 성공도 못했지만 사랑은 꼭 필요하니까 사랑을 초대해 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분이 가서 노인들에게 우리 집에 사랑 들어오세요. 사랑을 초대했어요. 사랑을 초대했는데 세 노인이 함께 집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랑을 초대하면은 부와 성공은 함께 따라옵니다. 세 분이 같이 들어온 거예요. 이 예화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무엇을 잘 선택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잠언 십구 장은 단지 우리가 윤리적인 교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지혜와 사랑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잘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참된 지혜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참된 지혜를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그것은 그리스도를 경외함에 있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시작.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자녀가 세 살이 되면은 벌써 자신의 계획이 있고 뜻이 생깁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계획이 없고 뜻이 없는 사람이 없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해주고 있죠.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세상의 지혜는 눈앞의 이익과 계산을 따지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경외함으로 인도하고 경외함에서 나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미련함은 길을 굽게 하지만 그 중심에 그리스도를 모신 자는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계획이 많아도요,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뜻은 뭘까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구속의 계획, 그것이 반드시 서게 되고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우리가 표어로 삼고 일 년을 달려갔던 말씀이잖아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지혜다. 지혜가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고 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자체가 지혜요 능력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한 지혜의 스승이 아니라 하나님 지혜의 자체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잠언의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고 따르는 삶이 곧 참된 지혜의 길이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에 이르게 하며, 여러분, 우리가 어떤 지혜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겠습니까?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길만이 가장 소중한 지혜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은 생명에 이르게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죄에서 벗어나고 생명을 얻게 되는 복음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혜를 소중히 여기고 사모하며 따라갔던 사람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성경에서 우리가 요셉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요셉을 보면은요, 요셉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늘 신뢰하며 지혜롭게 걸어갔던 경외함의 본보기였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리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고난도 많이 겪었지만 그는 늘 하나님을 섭리를 의심하지 않고 따라갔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충성하며 따라갔던 사람이 요셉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읽었던 말씀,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요셉의 인생은 이 말씀을 그대로 보여주는 인생입니다. 그의 꿈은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성취되었음을 우리가 요셉의 인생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지혜롭게 나라, 나라를 다스렸고 또 결국 형들을 용서하며 그리스도를 예표로서 용서와 구원을 나타내는 인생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은 때로 우리의 계획과 다르지만 경외하는 자를 통해서 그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그러면은 어떻게 이 말씀을 우리가 적용할 수 있을까? 우리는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하며 참된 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먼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지혜, 참된 지혜의 삶이에요. 우리가 하루가 멀다시피 많은 결정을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먼저 기도하시면은 하나님의 지혜를 지혜롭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에요. 크고 작은 선택 앞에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습관을 우리가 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지혜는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데서 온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지혜이신, 능력이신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억울한 상황에서 때로는 즉시 반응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 바로 말하고 바로 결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을까? 평생 그렇게 살아온 우리 사라선교회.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다리는 것, 말보다는 믿음으로 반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인간적인 계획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식대로 기다리고 신뢰하고 순종하는 훈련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지혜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인생, 경외하는 인생인 것이에요. 또 어떻게 우리가 지혜롭게 따라갈 수 있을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수많은 우리 잠언서에 수많은 지혜들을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그 중에 이 많은 말씀 중에 한 말씀, 한 구절이라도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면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고 따라갈 수 있어요. 내 생각대로 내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은 무엇일까? 그리스도가 인도하는 길은 무엇일까? 따라갈 수 있는 것이에요. 잠언 말씀이나 복음서 한 구절을 묵상함으로 그리스도의 지혜로 하루를 준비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은요, 참된 사랑과 인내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인데요. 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시작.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아멘. 우리가 쉽게 노하는 사람이 있고 노를 잘 다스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허물을 쉽게 용서하는 사람이 있고 오랜 시간 걸리는 용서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과 인내와 용서를 하는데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 것이에요. 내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내 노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가리키는 사랑과 용서는요, 십자가에서 침묵하신 그리스도의 인내로 완성되는 것이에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자비, 인내, 충성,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의 성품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주시는 것이다. 이 말은 예수님의 긍휼과 자비를 닮으라는 부르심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성품을 닮아서 우리도 이렇게 행하라. 이 말씀의 완성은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있습니다. 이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고 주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아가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완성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조건 없는 자비와 오래 참으심으로 나타나는 것이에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이 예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잠언 십구 장에서 말하는 긍휼과 인내와 인자함의 완성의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에요. 예수님의 완전한 사랑, 그 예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대로, 이 사랑으로, 이 인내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다윗의 모습을 살펴보면은요, 다윗은 사울을 대할 때 그 모습을 보면은 참된 인내와 사랑을 볼 수 있어요. 다윗은 핍박 속에서 원수를 미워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와 사랑을 그 모습으로 살아갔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에 다윗이 몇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 그 기회를 그는 일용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고 죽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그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치지 않겠다라는, 또 하나님의 노하심을, 하나님의 해결하심을 기다리는 인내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었을 때도 그렇게 막 크게 기뻐하면서 원수가 죽었으니까 환호하지 않았어요. 진심으로 슬퍼하며 애가를 지어 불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가 원수까지도 사랑하신 그 마음을 닮은 모습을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자기 방식으로 왕위를 얻지 않았고 하나님의 세우심을, 또 하나님이 인내하게 하시고 복종하게 하시는 그 순종의 본보기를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다윗을 통해 볼 수가 있어요. 참된 인내와 자비는 보복이 아닌 용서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인내와 순종의 본보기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그리스도가 그렇게 용서하고 그리스도가 그렇게 우리를 인내하고 참아주신 것처럼 다윗이 그렇게 살았고, 근데 오늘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우리가 이것을 적용하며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참된 인내와 사랑으로 오늘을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 누군가를 용서하는 훈련을 날마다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용서할 사람이 있어요. 늘 인내해야 될 상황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그리스도를 본받아 훈련을 하시는 것이에요. 마음에 걸리는 사람, 반복해서 우리에게 실망을 주시는 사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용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말이나 태도로부터 시작해 보시길 바래요. 감정이 올라올 때 바로 반응해서 싸우거나 또 이렇게 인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잠시 이렇게 멈추고 기도하면서 숨을 후 고르시면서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인내의 연습을 하라라고 잠언 십구 장에서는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어요. 또 우리가 이 사랑과 인내를, 참된 사랑과 인내를 우리가 완성해 갈 수 있는 것은 연약한 이웃을 우리가 돌보는 구체적인 실천을 해보라라고 오늘 본문에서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실천, 가난한 자를 또 우리가 섬기고 먹이고 입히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하죠? 그것은 하나님께 꾸이는 삶이다. 하나님께 꾸어주는 삶이다. 그 말은 하나님이 갚아주시겠다라는 말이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나 교회 성도들, 홈리스들, 이런 사람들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는 이 삶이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바자회가 되면은 늘 성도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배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 오늘 본문 잠언 십구 장의 핵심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성품을 본받으며 작은 순종의 삶, 반복되는 삶, 그것을 통하여 참된 인내와 사랑을 완성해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두 가지를 권면해주고 있는데, 참된 지혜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에서 옵니다. 경외함에 있어요. 두 번째는 참된 사랑과 인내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 것이에요.
한 선교사가 중남미 선교 복음을 전하러 갔습니다. 근데 아들을 미워하면서 십 년이나 연락하지 않은 한 노인이 있었어요. 자기 아들을 십 년이나 안 본 거예요. 얼마나 서운했으면 십 년이나 이렇게 담을 쌓고 살아갔는데 선교사의 권유로 예배에 참여했어요. 근데 말씀 가운데 큰 은혜를 이 노인이 받고 이 말씀 가운데 큰 감동을 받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였어요. 예배가 끝나고 그가 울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 아이를 미워했지만 예수님은 날 미워하지 않으셨더군요. 나는 내 아들을 미워해서 십 년이나 담을 쌓고 살아갔는데 예수님은 나를 미워하지 않았다는 그 사랑을 깨닫고 회개한 것이에요. 이 예배 후 아들에게 바로 전화해서 화해를 했습니다. 그의 변화는 예수님의 사랑이 실제로 역사한 결과인 것이에요. 이 십여 년 만에 화해한 모습을 보면서 선교사님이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사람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다시 사랑하게 만듭니다. 사람이 어떻게 십 년 원수를 사랑하게 만듭니까? 오직 예수님의 참된 사랑과 인내만이 가능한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읽었던 잠언 십구 장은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 실현된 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주님의 길을 따를 때 우리의 일상에도 복음이 되고 우리의 삶도 변화되어서 그리스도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지혜와 참된 사랑과 인내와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나타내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